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신대구부산고속도로 주식회사 서브 페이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우리가 사전에 한번 작업을 했습니다. 우선 공통 영역을 분리를 시켰고, 자, 이제 CSS와 이미지를 분리시켰죠. 공통 영역을. 거기에 이어서 이제 서브 페이지를 직접 이제 만들게 될 텐데, 우선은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같이 작업했었던 파일을 index.html이죠. 이걸 가지고 서브 페이지로 어떻게 옮길 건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서브 페이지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아래 그 정보 쪽에 이 관련된 파일을 어떻게 받는지 올려놨으니까요. 그곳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우선 index.html이죠. 그래서 이 index.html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HTML 파일 하나 만들 거예요. 우리가 첫 번째 이 서브 페이지 만들 HTML은 이 인사말 쪽이거든요. 그래서 greetings라는 파일명을 하나 만들 거예요. 파일명을 만들 때 우리가 이 로컬에서 만들면 안 돼요. 로컬에, 그러니까 현재 우리 프로젝트라 제가 섹션 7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지만 실제 여러분들은 프로젝트 명이 있을 테고 그 안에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는 파일들이 있을 텐데, 이 바로 진입하는 파일이 로컬 위치인데 이 로컬, 아니, 루트죠. 이 최종 상단에 있는 그 위치에 이 index.html 파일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첫 번째 페이지 파일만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하나의 폴더를 만들어서 그곳에 관리시키는 게 더 좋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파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서브라는 파일 하나 만들어서 서브 페이지 HTML을 전부 다 이곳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명을 적고요. 인사말이라는 걸 적고, 파일명은 꼭 영문으로 하셔야 됩니다. 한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OK 하게 되면 이 드림위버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안에 있는 링크가 업데이트가 돼요. 그래서 yes 누르게 되면 우리가 경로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 상대 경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게 바뀌게 되는 거죠. 현재 위치에 따라서 저희 파일 경로가 자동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index 점은 필요 없고 greetings만 필요한 거죠. 이 인사말 페이지만 필요한 거죠. 자, 이 페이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처럼 보이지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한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곳만 남겨놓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디자인을 보게 되면 첫 번째 페이지와 서브 페이지의 디자인을 같이 비교해 보면 header 부분이 같습니다. header 부분이.
Header는 그대로 둬야겠죠? 그러면 메인에서 쓸모없는 거는 이 배너 부분이죠. 이 배너 부분을 우선 삭제할게요. 지금 서브 페이지를 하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을 삭제를 해서 이렇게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 다 필요 없죠? 그리고 아래에 footer만 필요합니다. 그러면 footer를 제외하고 전부 다 삭제하겠습니다. 결국 HTML에서 남는 것은 header와 footer만 남게 되는 것이죠. 자, 브라우저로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페이지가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죠. 다시 디자인을 가보겠습니다. 우선 메인 페이지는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브 페이지 디자인을 보는데, 자, 이미지는 이곳, 그리고 이 아이콘들 이렇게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정도 비주얼 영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이미지를 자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선 선택을 해봐야겠죠. 이미지를 각각 선택을 해서 한꺼번에 자를 수 있도록 레이어를 각각 머지 시켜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잡아서 한꺼번에 잡혔죠? 잡아서 머지 시켜주고 그 상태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자를 때 자동으로 배경이 투명이 왔잖아요. 보통 이게 복사하고 새 문서 했을 때 우리가 백그라운드 컨텐츠를 처음에는 화이트로 되어 있으셨을 거예요. 화이트에서 붙이기 하면 이게 흰색이기 때문에 아이콘이 안 보이거든요. 배경 아이콘을 숨겨주거나 또는 삭제를 해줘서 이 상태에서 PNG 파일로 바꿔줘야 하는데, 경로가 잘못돼서 다시 제대로 경로를 왔고요. 이 저장을 할 때는 이제 images 안에 저장을 해야겠죠. 이미지 저장하는데 서브 페이지이기 때문에 우선 그냥 이 폴더에 넣겠습니다. 이미지 폴더 안에 서브 페이지라는 폴더를, 서브라는 폴더를 안 만들고 바로 이미지 폴더 안에 모든 페이지에 서브 페이지에 모든 이미지가 들어갈 수 있게 할게요. 우선 아이콘이었죠. ICO 그리고 화살표라고 하겠습니다. 원래 페이지 양이 많아지면 우리가 페이지별로 폴더를 만들어서 이미지 폴더 안에서도 페이지별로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서 관리를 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선은 페이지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우선 그냥 작업을 진행을 해 볼게요. 그리고 아까 설명에 이어서 이미지를 자를 때 우리가 복사해서 새 문서 하면 배경이 화이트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를 하려면 이 백그라운드를 transparent로 바꿔서 만들게 되면 계속 백그라운드 레이어가 없는 상태에서 붙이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투명 이미지를 바로 손쉽게 저장할 수가 있죠. 자, 이것도 아이콘이죠. 아이콘 홈이라고 할게요.
이미지를 뭐 참고로 뭐 이미지를 이렇게 크게 자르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뭐 이게 뭐 틀리다 맞다를 떠나서 우리는 좀 이미지를 자르는 데서 고민을 해야 될 게, 우선은 배경이 뭐 이렇게 opacity가 없고 딱 빨간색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나중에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된다던가 뭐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색을 바꿔야 된다는 식으로 어떤 이슈가 있으면 이미지를 또 다시 자르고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이 배경 투명한 이미지만 자르게 되면 나중에 백그라운드 컬러만 CSS로만 바꿔주게 되면 나중에 운영할 때도 좀 더 손쉬운 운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이미지를 크게 이렇게 덩어리로 나중에 코딩하기 귀찮다고 덩어리로 자르는 것보다 좀 CSS로 한 번 더 작업을 하더라도 이미지는 최소화시키고 제일 작게 만드는 것이 좀 중요합니다. 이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저장을 할게요. 바라고 하겠습니다. ICO bar. 그리고 이것도 ICO 2라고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와서 이 별표 아이콘을 스타라고 하시는 것보다 이 파일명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파일명에 따라서 이미지 뷰어가 없더라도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앞에 ICO, ICO 준 거는 아이콘이라는 의미고요. underbar로 저는 구분을 합니다. 물론 뭐 대소문자로 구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그냥 대시로 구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는 각각의 취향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underbar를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ICO 아이콘 underbar에서 스타가 아니라 즐겨찾기죠. Favorite의 약자를 좀 써주고요. 그리고 이 모양은 우리가 그냥 임의대로 저장을 하실 때 뭐 ABC, 뭐 A1 이렇게 저장, IMG1 이렇게 저장하는 것보다 그 의미에 맞게 저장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아이콘에서 공유하는 아이콘이기 때문에 icon share라고 해주고요. 자, 이 아이콘의 의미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우리가 나중에 저장할 때도. 자, 이 아이콘의 의미는 프린터기죠. 프린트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프린트라고 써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전부 다 이게 슬라이스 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남았네요. 이게 배경 이미지를 안 잘랐어요. 이 배경 이미지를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이미지를 자르고 나서 저장을 할 때 뭐 확장자가 뭐 GIF냐 PNG냐 JPG냐 고민이 될 거예요. 우선은 사진 같은 경우에는 GIF의 파일은 쓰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압축률은 좋고 용량은 작아질지 모르지만 이 GIF 파일을 쓰게 되면 이미지가 많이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고화질의 이미지를 쓸 수가 없고요. 특히 사진 같은 경우에 많이 손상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보통 JPG나 PNG를 많이 쓰는데 요즘에는 뭐 대부분 PNG로 거의 통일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우선 배경 이미지 쓸 거기 때문에 배경 비주얼 1이라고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페이지는 비주얼 2, 비주얼 3이 나올 거니까요. 여기서 약간 좀 정리를 해볼 텐데 저희가 서브 페이지라고 해서 이미지 폴더 안에 바로 넣었잖아요. 근데 이 이미지들은 자세히 보니까 우리가 비주얼 부분이었어요. 이 모든 페이지마다 다 비주얼이 있을 거거든요. 서브 페이지의 모든 페이지들은. 그렇다면 이 부분은 공통 영역에 해당되니까 우리가 방금 잘랐던 이미지들은 전부 다 이 common이라는 폴더 안에다가 다 넣어 놓겠습니다. 이 common은 전체 페이지 공통이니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젠 이미지 슬라이스가 끝났습니다. 이젠 바로 HTML을 들어가게 될 텐데요. 자, HTML 한번 가볼게요. 자, 브라우저를 한번 다시 보면 우리가 header는 완성을 시켰어요. header 다음에는 이제는 비주얼 부분이 들어갈 텐데 이 사이트의 특징이 뭐냐면 우선 가운데 정렬입니다. 가운데 정렬. 이 가운데 정렬은 컨텐츠가 이만큼일 때 가운데 정렬이 되고 실제 비주얼은 이만한 크기죠. 이만한 크기 안에 보면 이 좌측에 있는 이 메뉴에 대한 구조, 현재 위치에 대한 것을 알려주는 거고, 오른쪽은 각종 뭐 공유나 즐겨찾기, 프린트하기, 뭐 어떤 부가 기능들이 있는데 이것들의 기준들은 전부 다 이 로고와 라인이 다 맞죠? 이쪽 부분도 전화, 뭐 검색과 이 컨텐츠의 끝부분이 다 맞습니다. 결국은 이 부분은 가운데 정렬이라는 건데, 그러면 전체 이미지를 감싸고 그 안에 가운데 정렬을 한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 div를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 전체 덮는 div 하나, 그거는 배경 이미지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div 하나 만드는데 그 div는 가운데 정렬용 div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곳에서 전체 div 하나 만든다고 했죠? 여기 id명을 visual이라고 하겠습니다. 비주얼이라고 하고, 자, 다음은 그 안에 div를 하나 만들 거예요. 이 div는 가운데 정렬용 div예요. 자, 그럼 이제 전체 레이아웃은 어느 정도 됐고, 자, 그 다음에는 이 텍스트 써주면 되겠죠? 좀 복사 붙이기로 텍스트를 써주겠습니다. 뭐 베스트, 뭐 대구, 부산, 주행시간 30분 되겠죠. 이 이미지는 배경이나 또는 뭐 그냥 이미지 줄 건데 우선 CSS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텍스트 각각 서체가 다르죠? 서체가 다른 것들은 따로 폰트 패밀리로 해서 해줄 거고요. 그래서 이 텍스트는 가운데 정렬로 끝낼 거고, 자, 다음에 왼쪽에 이 메인 페이지 바로 가기, 그리고 현재 페이지 위치를 알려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따로 왼쪽으로 주고 이 부분 따로 오른쪽으로 주죠. 우선 두 개가 영역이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하나씩 감싸줄 거예요. 그러면 감싸주는 건 div로 감싸주게 될 거고, 그 안에 이제 바로 이 빨간 버튼, 빨간 버튼은 제가 다 배경 이미지로 쓸 거예요. 이쪽 아이콘들을 다 배경 이미지로 쓸 거기 때문에 HTML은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링크 주고 이 이미지를 설명할 수 있는 텍스트를 넣어야겠죠. 첫 페이지 바로 가기라고 넣어 놓겠습니다. 자, 다음에 회사 소개죠. 회사 소개 뭐 인사말, 어떠한 순서, 구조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UL LI로 표현을 할 거예요. UL LI로 링크를 넣어서 클릭을 해야지 메뉴를 들어가겠죠. 두 가지 메뉴를 만들고 처음에는 회사 소개, 그리고 두 번째는 CEO 인사말이 되겠네요. 이것들은 전부 다 이 아이콘들은 배경으로 넣겠습니다. 자, 다음에 우측인데요. 우측 부분은 이제 좌측은 끝났으니까 div 마무리하고 우측 div 들어가 볼게요. 자, 뭐 즐겨찾기, 공유하기, 프린트 연속적으로 뭔가 링크들이 연결됐기 때문에 그냥 AAA 요소 해도 되지만 우리가 이 공유하기 기능에서 레이어를, 포토샵의 레이어를 보면 공유하기 이렇게 아이콘들이 쭉 나타나요. 마우스 올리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리스트 안에 리스트로 제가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럼 UL LI 안에 UL LI가 될 텐데 우선 UL LI로만 1단계를 표현하고 제가 CSS 시간에 그 밑에 있는 메뉴는 따로 또 만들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경 이미지로 넣을 거예요. 배경 이미지로 넣는데 그냥 빈 링크로 넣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를 설명할 수 있는 텍스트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즐겨찾기, 즐겨찾기가 될 테고요. 두 번째는 공유하기죠. 공유하기. 그 다음에 마지막은 프린트죠. 프린트라고 지정해 놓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 공유하기 버튼을 마우스로 올리면 바로 이런 메뉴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 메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공유하기 안에 따로 리스트를 만들어서 바로 링크를 넣어서 총 3개였죠? 3개를 넣고 페이스북 그리고 트위터, 그리고 블로그가 되겠네요. 공유하기인데 이 공유하기 리스트 안에 또 다른 어떠한 곳에 공유할지 또 다른 리스트를 나눠 놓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HTML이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뭐 서브 페이지 준비 작업, 이미지 슬라이스, 그리고 HTML을 어떻게 코딩을 해야 되는지 부분을 해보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CSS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베하얀이었습니다. 네, 즐겨찾기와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